아, 이 선수는 제가 우연히 찍게 됐는데 이 사람은 분명히 뼈져 있는 양반집 자손이 분명합니다. 그 게이트를 남들은 그 채신 없이 바짝 붙어 도는데
네, 이동현 선수 골인 삼십일 초 이공 수고하셨습니다.
이 선수는 대문을 아주 가운데로 점잖게 도네요.
백육십일 번은 디엔에스고요. 자, 이어서 이백육 번입니다. 이백육 번 박도연 선수입니다.
하수상 선수랍니다. 네, 뭐 수상하지 않게 잘 타네요, 게이트는. 아, crouch 좋습니다. 네, 오늘 뭐 설질이 워낙 좋고.
네, 하수상 선수
아, 낮은 crouch.
골인 이십오 초 사칠 수고하셨습니다.
어, 이십오 초대가 오래간만에 나왔습니다.
자, 이어서 비 백삼십삼 번 이상현 선수 출발했습니다.
아, 뭐 밑에, 밑에 어마어마한 갤러리가 모여있네요. 네네. 주최 측 추산 이천 명, 경찰 추산 천오백 명. 뭐 제가 보기에도 한 천 명은 되는 것 같습니다. 네.
네, 이상현 선수 골인 이십칠 초 칠구 수고하셨고요. 이어서 비 백칠십 번 네, 강서준 선수 출발했습니다.
아, 이 선수는 놀랍게도 중학교 일 학년입니다. 중학교 일 학년. 중학교 일 학년 선수가 지금 한 열 명 정도 남았는데, 예. 아, 기술대, <clears throat> 기술 점수 한 십, 십 위권에 좀 랭크가 돼가지고, 지금 형들과 함께, 예.
네, 강서준 선수 골인 이십칠 초 칠구 수고하셨습니다.
이 선수가 중학교 일 학년이라는 게 믿어지십니까? 네, 예, 예, 대단합니다.
이어서 백구십칠 번 정보람 선수.
정보람 선수 피니시했습니다.
네, 정보람 선수 이십팔 초 육오 수고하셨습니다. 자, 잠시 주로를 좀 계속해서 비 백구십팔 번 유현우 선수 출발했습니다.
네, 살로몬 기선전에서, 아니,
자, 이어서 팔십팔 번 이창민 선수 출발했고요. 현재 유현우 선수가 내려오고 있습니다.
시즌,
유현우 선수 골인 이십육 초 팔오. 이어서 팔십팔 번 이창민 선수 출발했습니다.
자, 이제 진짜 고수들 몇 명 안 남았습니다. 네.
네, 이창민 선수 골인 이십육 초 팔이 수고하셨고요. 이어서 백십칠 번 엄윤호 선수 출발했습니다.
아, 이 선수는 조금 기대는, 어, 기대고 몸이 돌아가는, 아이고, 아깝습니다.
대기.
저런, 저런, 저런. 예, 다치진 않, 아이고, 저거 무리하게 저렇게, 무리하게 흐르는 스키를 잡으려고 하다 보면 다칩니다.
스타트 대기.
좀 흐르게끔. 아, 네. 뭐 전혀 다치진 않았습니다. 다행입니다.
팔 번 김태연 선수 출발했습니다.
김태현 선수. 지금부터 내려오는 선수는 전부 입상이나 우승을 할 수 있는 그런 선수들입니다. 전부. 어, 기술 점수 합이 뭐 불과 이, 삼 점 차이 나는 선수들. 예. 지금 누구든지 여기 우승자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선수들입니다. 좋습니다, 이 선수. 네, 바깥발에 확실하게 누르고 있네요.
네, 김태연 선수 골인 이십육 초 일육 수고하셨습니다.
기록도 좋습니다.
이어서 백팔십오 번 오창규 선수 출발했습니다.
아이고, 이 선수는 뭡니까, 이거. 이거, 예, 게이트가 주종목인데, 인터에 치중하다 보니까 오히려 게이트가 많이 약해졌네요. 인터는 너무 오늘 잘 타가지고
아, 오창규 선수 골인 이십구 초 일일 수고하셨습니다.
아깝습니다.
이어서 백구십구 번 최우석 선수 출발했습니다.
이 선수는 그 최우석 선수 스타일에서 훈련하고 있는 선수죠, 아마. 네, 아주 뭐 체격 조건도 좋고.
네, 최우석 선수 골인 이십칠 초 육삼 수고하셨고요. 이어서 이백십구 번 조현진 선수 출발했습니다.
아, 이 선수는 그 long turn 부분에서는 제 기억으로는 거의 뭐 최고 점수를 받다시피 한 선수인데, 게이트는 좀 음, 경험이 별로 없군요.
네, 조현진 선수 골인 이십칠 초 이사 수고하셨고요. 이어서 백십 번 강인재 선수 출발했습니다.
아, 이 선수 뭐 이 정도 이렇게 타갖고는 기록이 안 나옵니다. 예. 겨우 이십오 초 때는 나오겠네요.
네, 강인재 선수 골인 이십사 초 구칠 수고하셨습니다.
많이 실수했습니다. 아이고, 뭐 그래갖고는 안 됩니다.
이어서 이백오 번 류광선 선수 출발했습니다.
이십사 초 한 초반대가 나와야 되는데 저 선수는.